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초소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뛰어난 작업 능력을 제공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파이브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했으며 인텔 셀러론 엔 백십 프로세서가 사무용, 인터넷 검색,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원활하게 처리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최적이며 소음이 적고 발열이 잘 잡혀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도 간편하고 작동이 안정적이어서 사용자들은 성능과 편리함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작지만 강력한 이 미니 피씨는 공간 활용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